저는 OFP 구강내과 치과의 김형준 원장입니다. 오에프피는 Orofacial Pain이라고 해서 구강안면통증, Oral and Facial Pain의 이니셜입니다. 구강내과라 하면은 이제 충치나 잇몸 질환을 제외한 모든 구강과 안면 부위의 질환을 치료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구강내과 질환은 이제 구강점막이나 구강암 분야가 있고 구강안면 통증 분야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머리나 이 안면 부위에 중요한 구조물들이 많아가지고 상호 연관이 되어 있어서 목 위쪽으로 나타나는 모든 통증을 이제 저희가 이제 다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